네, 그린바나나 대표 김상상이라고 합니다.
예.
네.
안녕하세요. 신청하신 이유가 뭘까요?
전에 그 성북동 이웃 만들기 그때 그게 몇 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 그때 좀 참견했었어요. 그때는 저는 아티스트로 참관했었거든요. 그러면서 뭐 이제 성북동 그 성북문화재단하고 어느 정도 인연이 있어서 우연히 이렇게 지나치면서 혹시 뭐 그런 거 혹시 그런 거리에 대해서 좀 말씀하셔가지고 이 앞에를 이쁘게, 그러니까 뭐 좀 사람들이, 그러니까 골목이다 보니 이렇게 뭐 쓰레기도 좀 많고 저 주차하는데도 좀 아무데나 주차를 해가지고 저 골목 자체가 사실은 천변인데도 불구하고 사실 많이 지저분하거든요. 특히 이쪽이요. 그래서 이쪽을 좀 깨끗한 거리, 사람들이 걷고 싶은 거리를 만들고 싶다는 그게 어떤 취지에서 어떤 생각을 한 건데, 그래서 그러면은 거기를 좀 더 이쁘게 꾸미면은 사람들이 보고, 사실 이쁜 곳에다가 꽃에다가 뭐 꽃은 꺾진 않을 거 아니에요. 그래, 그런 취지에서 좀 이쁜 공간을 만들어 보자 해서 아이디어를 낸 거.
공공미술이라고 하는 거를 지역에서 이번에 이제 처음으로 그 주민주도형이라고 해서 이제 시작을 하는데, 이걸 하면서 좀 어려운 점이나 아니면은 뭐 재단이나 아니면 구청에서 뭔가 조금 같이 도와줬으면 하는 어떤 바람이 있을까요?
글쎄요, 저는 뭐 그거에 대해서는 자세히는 잘 모르겠지만은 어떤 소통할 수 있는 어떤 소통 창구가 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여기도 뭐 보니까 코디네이터 하신 분들께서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계속 하시는데, 그것도 뭐 좋은 생각이고, 뭔가 좀 더 제가 보기엔 더 이 일에 적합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그런 소통 창구가 따로 있으면은, 네, 거기에서 더 많은 아이디어가 나오고 더 많은 생각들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요번에 어쨌든 주민의 제안으로서 처음 이제 이 길에 아름다운 길을 만든 건데, 옆집하고 같이 하셨잖아요.
음. 네네네.
이웃집하고.
네네.
그러니까 또 이렇게 옆에 계신 분하고 같이 하자고 말씀을 하셨을 때, 뭐 어려운 점이나 뭐 아니면 더 좋아졌으면 하는 것들, 이런 바람이 있으면.
네네. 음. 어, 사실 이 제가 또 여기 말고도 다른 분한테도 사실 이 골목 계신 분한테 한 분 더 연락을 드렸는데 사실은 되게 좀 부정적이셨어요. 뭐 사실 뭐 옆에 사장님도 뭐 여러 사장님들 다 많이 부정적인 이유가 그러니까 여기 그러니까 그 어, 아직 동네 사람들의 인식이 이걸 그러니까 따라올 수 있겠느냐. 그러니까 뭐 아무데나 이렇게 사실은 자기 집 앞이면은 그렇게 안 할 건데 너무 그런 어떤 의식이란 좀 그렇지만은 약간 그런 어떤 그 아직까지 그 이게 이를 받아줄 준비가 됐는지 그런 어떤 눈높이에서 좀 많이 갭을 많이 느낀 것 같아요. 네, 그러니까 또 어떤 세대 차이면 세대 차일 수도 있고요. 어떤 인식 차이가 굉장히 큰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우리가 보는 게 아름답게 보지만 그 사람들 봤을 때 아름답게 보는 거는 사실 너무 개인적이라서 그런 어떤 갭을 줄이는 게 사실은 정말 아티스트들이랑 동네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인 것 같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예, 선생님 짧게 자기소개 해주세요.
저는 자연의 소재를 가지고 많은 재료를 함께 작품을 만드는 사람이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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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
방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.
근데 오늘 이제 주민의 신청으로 여기서 그 거리 가로수에 작업을 하셨는데, 어떤 생각으로 여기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셨어요?
여기에 이제 우리가 그 길 하면은 멀리서 바라보는 길도 있고 또 갑자기 작은 길도 있고, 근데 이제 내천에서 인도가 있다는 자체가 첫째 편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인도가 좀 높아가지고 이 자동차 길하고 분명한 어떤 선이 있어가지고 걷는데 참 편하죠. 그런데 이제 그 가로수 밑에가 겨울이라 너무 삭막하고 또 이제 그 뭔가 변화가, 거리는 굉장히 길지요. 내천이 길다 보니까 그 길이에 비해서 변화가 없으니까 좀 따분하다, 이런 것을 평소에 많이 느꼈었죠. 예.
이런 공공미술 작업이 이제 주민들과 예술가들이 함께 하는 그런 작업들이 지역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 같으세요?
예, 우리는 의도적으로 전국 단위, 가로수도 못 심는다든지 또 어떤 것을 의도적으로 한 것이 아니고 이 주민들이 가장 잘 아는 이 동네 예술가들이죠.
그래서 그 사람들의 좋아하는 어떤 생각을 우리가 받아들여 가지고 같이 이제 하나의 창의적인 것을 이끌어내면은 그 동네 특수성 있는 어떤 작품들이 있어서 참 좋겠습니다.
그 동네의 특수성이라고 하는 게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 천변 옆에 이제 그 우리 흔히 카페나 아니면 이런 상점들하고 그다음에 인도가 있잖아요.
예, 예, 예,
그래서 사실은 이제 자기 집 주거하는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좀 그 주민들이 원하는 형태대로만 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
그렇죠. 예.
그래서 혹시 이걸 하면 이런 걸 하면서 그 뭐 이런 재단이나 아니면 기관에서 뭔가 같이 해볼 수 있는 일들이 있을까요?
그렇죠. 이제 예, 첫째 주민들이 기관과의 같이 이렇게 항상 같이 살아간다는 그 의식 자체가 중요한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서 우리가 제일 가기 싫은 것이 관공서, 뭐 세무서, 국가에서 주도하는 것은 앞에 지나가기도 싫을 정도의 참 그런 시대가 이제 지나가야 되겠죠.
음,
그래서 지금은 주민들이 관공서에서 뭘 부탁하면은 항상 꼭 들어달라는 것이 아니고 같이 공존하는 하는 시대가 빨리 만들어지기를 바라죠.
네. 같이 귀 기울일 수 있는 시대가 됐으면 좋겠다.
그렇죠. 예, 예.
예, 오늘 하여튼 수고 많이 해주셨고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예, 예.
이거 제가.